네, 안녕하세요. 여행사 세무를 전문으로 하는 임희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행사의 창업 절차와 여행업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행사를 하려면은요, 어떤 종류의 여행업을 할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행업은 종합여행업하고 국내외 여행업, 그리고 국내 여행업으로 분류가 됩니다. 2021년 9월 24일에 관광진흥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여행업의 명칭이 변했죠. 일반 여행업은 종합여행업으로, 그리고 국외 여행업이 국내외 여행업으로 바뀌면서 같이 국내와 국외를 함께 영업할 수 있도록 바뀌게 된 것입니다. 개정령이 시행되기 전에 일반 여행업과 국외 여행업을 등록한 경우 각각 종합여행업과 국내외 여행업을 등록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동안에는 국내랑 국외를 각각 등록해야 됐지만은 이제는 국내외가 하나로 합쳐졌기 때문에 국외 등록 업체도 국내 여행업을 함께 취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국내랑 국외 사업자를 두 개 갖고 계셨던 여행사분들은 국내 여행업은 폐업 절차를 밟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업의 종류를 보자면은요, 이 종합여행업은 국내외를 여행하는 내국인과 외국인을 모두 포함합니다. 외국인을 포함하기 때문에 인바운드 여행사가 모두 합쳐지게 되고요. 가장 범위가 포괄적이기 때문에 자본금도 5천만 원으로 가장 큽니다. 국내외 여행업은 국내외를 여행하는 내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여행업으로 자본금이 3천만 원, 그리고 국내 여행업은 국내를 여행하는 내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여행업으로 자본금이 1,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여행업의 종류를 봤고요. 이제 여행사의 창업 절차를 보겠습니다. 여행사를 창업하려면은요, 먼저 사무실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주무관청에 가가지고 관광사업자 등록을 내야 됩니다. 관광사업자 등록을 내서 인허가를 받고 나면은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증보험에 가입을 하면은 절차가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 사무실의 임대를 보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즘에는 1인 사업자들이 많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이제 주택에서 사업자 등록 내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사는 이런 주거 공간에서는 사무실을 허락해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근린생활시설이나 어떤 사무실, 오피스텔 같은 사무실의 외관을 갖춘 곳에다가 사무실을 구해야 되고요. 관광사업자 등록을 할 때는 임대차 계약서상에 6개월 이상의 기간이 반드시 남아 있어야 됩니다.
실무적으로 봤을 때는 이 공유 오피스 같은 곳에서 여행사 등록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보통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이 이 관광사업자 등록인데요. 관광사업자를 등록하려면은 우리 법인 여행사랑 개인 여행사로 나눠지는데 이러한 서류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 사업계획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사업계획서는 내가 어떠한 여행업을 할 것인지를 한 10페이지에서 15페이지 정도로 계획을 그냥 쭉 적는 것입니다. 그래서 3개년치 추정 손익계산서가 필요할 수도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적는데 간혹 가다가 사업계획서를 이제 대행해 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세무사 사무실에서 이런 사업계획서는 써주지 않고요. 사업계획서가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어떤 여행업을 할 것인지를 그냥 서술하면 되는 내용이고요. 이걸 잘 못 썼다고 해서 관광사업자 등록증이 안 나온다든지 하지는 않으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으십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게 있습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그 개시 대차대조표, 이거는 신규로 이제 여행사를 설립하는 경우에 개시 대차대조표가 필요하고, 여기는 세무사나 공인회계사의 도장이 필요합니다. 개시 대차대조표가 무엇이냐면은 여행사는 자본금 규정이 필요하죠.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각각의 자본금 규정이 필요한데 이 대차대조표에 그것을 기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본 총계가 얼마가 됐다, 적정하게 자본금 요건을 충족했다라는 것을 전문가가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개인 여행사는 대차대조표는 아니지만은 영업용 자산 명세서라는 것을 제출해야 되고요. 말 그대로 영업용 자산에 관련된 내용, 그러니까 자본금이 5천만 원을 넣었다 하면은 이제 보통 예금이 5천만 원이 들어와 있어야겠죠. 이런 내용 증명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도 역시 세무사나 공인회계사가 도장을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관광사업자 등록을 하는 순간부터 이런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 안 드린 게 법인 설립 등기인데요. 법인 여행사를 차리시는 분들은 정관에다가 여행업의 종류에 대해서 반드시 명확하게 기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법에서 정한 자본금을 입금해가지고 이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발급받으면은 이제 다른 이런 서류와 함께 여행사를 차리게 되면, 여행사 창업을 하게 되면 되시는 것입니다. 이런 관광사업자 등록은 인허가를 받는 과정이고요. 이 인허가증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 세무서에 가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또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관광진흥법 시행규칙에 따른 보증보험에 가입하게 되면은 여행사의 창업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행업의 종류와 여행사 창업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